안녕하세요. 국제처 글로벌 서비스 센터에서 정규 외국인 학생 관리를 담당하고 있는 한지영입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인해 이천이십일 년 이 학기 오리엔테이션을 온라인으로 진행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며 학교 생활에 필요한 다양한 사항을 안내드릴 예정이니 주의 깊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화면에 보이는 목차에 따라 하나씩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카카오톡에서 글로벌 서비스 센터를 친구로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카카오톡은 웨이보, 왓츠앱과 유사한 대한민국 대표 메신저이며 교수님, 친구들을 포함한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은 모두 카카오톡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 생활의 필수적인 모바일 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 앱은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후 본인의 카카오톡 아이디를 만들고 글로벌 서비스 센터를 친구로 추가하면 글로벌 서비스 센터와 실시간으로 대화하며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 앱을 이미 사용하고 계신 학생들은 앱을 실행시킨 후 다음 화면과 같이 일 번 검색창에 케이유지에스씨를 검색하고 이 번의 플러스 아이콘을 클릭, 마지막으로 삼 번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케이유지에스씨를 친구로 추가할 수 있습니다. 학교 생활에 관하여 궁금한 사항이 있을 때는 케이유지에스씨 홈 화면 일 번에 채팅하기 버튼을 누르고 이 번 칸에 궁금한 내용을 메시지로 작성해 보세요. 친구와 채팅하듯이 글로벌 서비스 센터와 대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주 하는 질문도 준비되어 있으니 클릭하여 내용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카카오톡 앱이 있다면 지금 동영상을 보면서 바로 친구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글로벌 서비스 센터를 본인의 카카오톡에 친구로 추가해 놓으면 실시간 채팅뿐만 아니라 이 주 간격으로 지에스씨 뉴스레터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장학금, 학사 일정, 비자, 취업 관련 정보 등 외국인 학생에게 해당되는 중요한 내용들을 주기적으로 발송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고려대학교 포털 사이트 이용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포털은 내국인, 외국인 관계없이 모든 고려대학교 학생이라면 필수적으로 가입해야 하는 사이트입니다. 포털을 통해 학사 일정, 장학금 신청 등과 같은 중요한 공지사항을 확인하고 개인정보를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포털 가입 시 등록한 아이디로 본인의 고려대학교 이메일 계정이 생성되며 교내 와이파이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생성되는 이메일 계정은 본인 아이디 골뱅이 코리아 점 에이씨 점 케이알입니다. 또한 학교에서 학생에게 연락할 일이 생겼을 때 포털 사이트에서 조회되는 핸드폰 번호, 이메일 주소로 연락을 하므로 변동이 생겼을 경우 주기적으로 업데이트하여 중요한 공지를 받지 못하는 불이익이 생기지 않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포털은 구월 일일부터 가입할 수 있으며 이메일 인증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재학증명서, 성적증명서 등 학교 생활 중 필요한 증명서는 원스톱 서비스 센터에 방문하여 발급받을 수도 있지만 포털을 통해 온라인으로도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고려대학교 학생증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학생증은 금융기능 유무에 따라 두 가지 종류로 나뉩니다. 외국인 학생은 온라인으로 금융기능이 있는 카드 신청이 불가하여 우선 비금융기능 학생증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온라인 신청 기간은 이미 이메일로 안내드린 바와 같이 팔월 십삼일에 마감되었습니다. 온라인 신청을 완료한 학생은 개강 후 본인의 소속 대학 행정실 또는 행정실에서 지정한 장소에서 학생증 수령이 가능합니다. 위 기간에 온라인 신청을 하지 못한 학생들은 구월 십삼일부터 오프라인 신청이 가능하오니 신분증과 사진 한 장을 지참하여 원스톱 서비스 센터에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융기능 학생증의 경우 한국에서 체크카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본인이 직접 교내 하나은행을 방문해서 신청해야 하며 이미 비금융 학생증을 소지하고 있는 경우에도 금융기능 추가를 희망한다면 외국인 등록증 발급 이후 하나은행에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장학금 지급 혹은 휴학 시의 등록금 환불을 위해 학생 본인의 계좌 정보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더욱 편리한 학교 생활을 위해 외국인 등록증 발급 후 학생증에 금융기능을 추가하도록 권장하고 있으며 계좌 개설 후에는 반드시 고려대학교 포털에 본인의 계좌 정보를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외에서 사용할 수 있는 국제학생증의 경우 고대 학생증과는 별개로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 합니다. 국민건강보험법 시행규칙 변경으로 인한 교육부 정책에 따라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일일부터 한국에 육 개월 이상 체류하는 모든 외국인 학생은 한국의 국민건강보험 가입이 의무화됩니다. 디 투 비자를 소지하고 있는 유학생에게도 예외 없이 적용되며 한국에 처음 입국하시는 외국인의 경우 외국인 등록일에 자동적으로 가입됩니다. 에프 포 비자를 소지하고 있는 외국 국적 동포나 재외국민의 경우 한국 입국 후 육 개월이 경과한 시점에 자동 가입되며 별도 경감 신청이 없을 경우 외국인 보험료가 전액 부과됩니다. 보험료 감면을 원하실 경우 고려대학교 입학 후 재학증명서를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제출하여 보험료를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현재 유학생의 국민건강보험 가입 당연 적용 제도가 연착륙할 수 있도록 외국인 유학생의 보험료를 한시적으로 감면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이월까지는 외국인 월 보험료의 칠십 퍼센트가 경감되며 그 후 일 년간은 외국인 월 보험료의 육십 퍼센트가 경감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현재 외국인 유학생의 월 보험료는 삼만 구천오백사십 원이며 추후 외국인 평균 보험료 인상과 외국인 유학생에게 적용되는 보험료 경감률이 낮아짐에 따라 실제로 납부하는 보험료도 인상될 예정입니다. 프랑스, 일본 국적의 학생과 미국 국적의 학생 중 유니폼 카드 또는 블루크로스, 블루실드 카드 소지자는 국민건강보험 가입 제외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본인의 출신국과 소지하고 있는 보험의 종류에 따라 제출 서류가 달라질 수 있으며 국가별 필요 서류와 함께 가입 제외 신청서 그리고 자격 상실 신고서를 국민건강보험공단 지사에 문자 팩스로 제출해야 합니다. 국가별 필요 서류는 반드시 한국어 번역본과 함께 제출해야 하며 번역 공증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매달 등록된 주소로 발송되는 우편 고지서 대신 이메일로 고지서가 발송되는 전자고지 서비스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또 바쁜 학교 생활 중 매달 보험료 납부일에 맞춰 보험료를 납부하기 어려운 학생들을 위해 보험료 자동이체 서비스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전자고지 서비스와 자동이체 서비스 모두 각각의 신청서를 작성해서 국민건강보험 서울 외국인 민원센터에 이메일로 제출하면 신청이 완료되며, 위에서 설명한 국민건강보험 가입 제외와 전자고지 서비스 및 자동이체 서비스 신청을 위한 신청서 양식, 그리고 제출 방법 등 자세한 사항은 별도로 발송한 국민건강보험 및 고려대학교 건강센터 안내 메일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국민건강보험은 고려대학교가 아닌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관리하고 있으며 학교와는 별도로 운영되기 때문에 학교에서는 국민건강보험과 관련된 학생들의 개인정보를 확인할 수 없습니다. 국민건강보험의 가입, 보험료 납부, 보험료 연재, 면제 신청 등과 관련된 문의사항이 있으실 경우 아래의 국민건강보험 서울 외국인 민원센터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등록금 납부 시 의료공제비를 납부하시면 국민건강보험 가입 여부에 따라 재학기간 중에 받은 진료비 중 일정 부분에 대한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학기 등록금 납부 시 의료공제비를 포함하였다면 의료공제 자격 확인서를 발급받으시고 진료 후 확인서를 보여주면 진료비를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의료공제비는 국민건강보험과는 별도이므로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고려대학교는 외국인 학생을 위해 다양한 장학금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중 매 학기 주기적으로 선발하는 장학금은 외국인 성적 우수, 성적 향상, 그리고 면학 장학금이 있습니다. 일 학기 장학금 신청은 일월 초, 이 학기 장학금 신청은 칠월 초에 진행되며 포털 또는 글로벌 서비스 센터 홈페이지에 장학금별 자격 요건 등 자세한 사항이 안내되어 있으니 꼭 확인하셔서 기한 내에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교내 장학금은 본교 포털에 로그인하여 온라인으로 지원하셔야 합니다. 세부 내용은 슬라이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외에서 혼자 유학을 하는 경우 환경 변화 등으로 인해 심리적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전문가의 상담이 필요한 학생은 행복한 대학 생활을 위해 학생 상담센터에서 전문 상담사 선생님과 상담을 진행할 수 있으며 상담 내용은 절대 외부로 유출되지 않으므로 안심하고 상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상담 신청 방법은 슬라이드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영어 상담을 원하는 학생은 사전에 학생 상담센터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국에 유학을 왔으니 방학 기간 동안 무료로 제공되는 한국어 수업을 활용해 한국어를 보다 능숙하게 마스터하는 것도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포탈에 등록된 이메일 주소로 신청에 관한 안내 메일이 발송될 예정이니 관심 있는 학생들은 방학 무료 한국어 수업을 통해 한국어 실력도 향상시키고 더욱 발전된 한국어 실력으로 학업 성적도 향상시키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엘티이 언어교환 프로그램은 한국인 학생과 외국인 학생이 일 대일로 매칭되어 서로의 언어는 물론 문화까지 교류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언어를 배우며 한국인 친구를 만들 수 있는 좋은 기회이니 학기 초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 학기 신입생 수강 신청 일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강 신청을 어떻게 하는지 어려워할 신입생들을 위해서 고려대학교 멘토 학생들이 여러분의 수강 신청을 도와드릴 예정인데요. 수강 신청 정정이나 기타 다른 궁금한 사항도 멘토들에게 질문하실 수 있습니다. 멘토의 연락을 받지 못한 학생들께서는 글로벌 서비스 센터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수강 신청 사이트에 들어가면 고려대학교 티비 방송국에서 제작한 수강 신청 시스템 가이드 유튜브 영상을 시청할 수 있고 쿠이사에서도 온라인으로 수강 신청에 대해 안내할 예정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블랙보드입니다. 포털 로그인 후 오른쪽 탭을 보시면 블랙보드 아이콘이 있습니다. 블랙보드 통합 로그인을 선택하신 후 본인의 포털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하시면 로그인이 완료되며 블랙보드의 자세한 활용법은 블랙보드 로그인 후 오른쪽 아래의 물음표를 클릭하시면 표시되는 블랙보드 도움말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블랙보드의 주요 기능은 교수님이 업로드하신 강의 자료 확인, 온라인 시험, 과제 제출, 그리고 성적 확인 등이 있습니다. 아래의 화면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고려대학교에는 학교 안에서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캠퍼스 폴리스가 있습니다. 위급한 상황 발생 시 본인의 위치를 잘 설명할 수 있도록 학교 지리나 건물을 사전에 잘 파악해 둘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진과 같이 캠퍼스에 설치되어 있는 비상호출벨로도 위급 상황을 신고할 수 있습니다. 교외에서 발생한 사고를 신고할 때는 경찰 신고는 국번 없이 일일이, 화재 신고는 국번 없이 일일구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또한 부동산 계약 등을 진행할 때에는 한국생활 선배 또는 한국인 친구와 동행하는 것도 만일의 위험을 예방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등록금 납부는 꼭 개강 전에 완료해야 합니다. 포털 공지사항에서 고지서 출력기간과 등록금 납부기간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첫 학기는 등록금 분할 납부가 불가하지만 두 번째 학기부터는 등록금 일시 납부가 어려운 경우 분할 납부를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등록금 분할 납부는 총 등록금의 이십오 퍼센트씩 총 사 개월에 나눠서 납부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분할 납부 신청 기간과 납부 기간은 일시 납부와 다르므로 꼭 공지사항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여러분이 관심 있어 할 만한 고려대학교의 축제입니다. 석탑 대동제, 입실렌티는 고대인이라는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최대의 축제입니다. 여러분에게 익숙한 한류 스타, 아이돌들의 공연도 진행되는 큰 축제입니다. 고려대 입학생이라면 이미 고려대와 연세대의 라이벌 관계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으실 텐데요. 고연 전날 고려대와 연세대 두 학교는 총 다섯 개 종목의 친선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고연전은 구월 십일과 십일일에 개최될 예정이며 아쉽지만 올해 공연전은 무관중 온라인 생중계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고려대학교 학생으로서 고연전의 뜨거운 열기를 직접 느껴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이니 많은 시청 바랍니다.
크림슨 센터에서는 고려대학교를 견학하거나 고대 기념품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크림슨 투어가 개최되지 않고 있으니 자세한 사항은 화면상의 전화번호 혹은 이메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고파스는 고려대학교 학생들만 이용할 수 있는 고대생 전용 웹사이트입니다. 따라서 가입 시 포털 인증을 거쳐야 하며 메인 화면에서 볼 수 있듯 다양한 게시판이 있으니 사이트에 방문해서 대학 생활에 유용한 정보들을 얻기 바랍니다. 가입 절차도 참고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고려대학교 생활에 필요한 다양한 정보에 대해 안내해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기 바라며 학교 생활 중 어려운 일이 있다면 언제든지 글로벌 서비스 센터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